우리는 대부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주로 교회 사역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다른 분야에서 일하게 될 때에도 우리가 하는 일에 봉사나 성경 공부, 전도, 기도 모임 같은 것을 추구하는 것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종교적인 것과 연관되어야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하나님의 일에 포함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실제로 대부분의 시간을 들이는 삶의 현장인 직장이나 비즈니스는 무슨 영적 의미가 있습니까? 이것들은 본래 영적 의미가 전혀 없는 것입니까? 우리는 기독교 신앙과 우리의 전문 영역의 삶을 어떻게 통합할 수 있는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한국 사회를 비롯해서 세상이 점점 세속화되어 가는 것은 결코 그리스도인 숫자가 적어서도 아닙니다. 주일날 그들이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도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이 바뀌기를 열심히 기도합니다. 세상의 정치와 경제, 문화와 사회, 교육과 역사가 변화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교육 모든 영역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교회로 모이거나 특정한 지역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는 것도 소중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은 그들이 몸담고 있는 그곳에서 기독교 사상에 입각하여 선지자, 제사장, 왕의 기능을 수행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종교적 영역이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영역들입니다. 사람들이 모든 공적 영역에서 내놓는 견해들은 그 저변에 깔린 사상, 곧 무엇이 궁극적으로 옳고 타당한지에 대한 기본적 가정으로부터 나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이 기독교적 관점을 자기 전문 분야에 내놓는 것은 전혀 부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기독교적 관점으로 자신의 견해를 피력하는 것을 부적절하다고 인식합니다. 우리는 기독교적 관점으로 국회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 정치인을 보기 어렵습니다. 기독교적 관점으로 경제 영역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 사업가들을 보기 어렵습니다. 기독교적 관점으로 교육 영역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 교사들을 보기 어렵습니다. 기독교적 관점으로 과학 영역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 과학자들을 보기 어렵습니다.
거룩한 영역과 세속의 영역을 철저하게 분리하는 이분법이 현대 사상의 기본 바탕입니다. 일과 사업을 비롯한 공적 영역은 세속적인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 결과 그리스도인들은 두 개의 분리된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와 가정의 사적 세계와 신앙 표현이 단호하게 억제되는 공적 세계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기독교적 관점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단순히 윤리적으로 사는 것, 거짓이나 속임수를 쓰지 않는 것 정도입니다. 우리는 일주일에 한두 시간 동안 교회와 기도 모임에서 다른 언어, 곧 성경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나머지 시간은 하나님 가설 없이도 세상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세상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기독교는 더 이상 사회적 쟁점들을 논하는데 중요한 진리의 원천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이슬람이나 힌두교 같은 종교들은 삶의 나머지 부분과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무슬림이나 힌두인들의 의식 구조는 당연히 종교가 삶의 모든 영역에 스며 있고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종교는 자신들의 삶 전체를 이해하는 방식이고 총체적인 사상입니다. 그들에게는 공과 사, 성과 속을 나누는 이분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이런 이분법을 어떻게 깨뜨릴 수 있습니까? 이는 세속적인 것과 거룩한 것, 공적인 것과 사적인 것을 모두 단일한 틀 속에 통합하는 사상을 발견함으로써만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정직한 일과 창조적 활동 모두가 주님께로부터 온 소명이 될 수 있음을 깨닫고 일의 모든 분야에 적용되는 성경적 원리가 존재함을 인식함으로써 가능합니다. 이런 통찰력은 우리에게 새로운 목적 의식을 채워줄 것입니다. 또한 삶의 모든 차원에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데서 오는 기쁨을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공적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해야만 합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인간 영혼의 하나님일 뿐 아니라 자연과 역사, 세상의 모든 영역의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그분을 섬길 뿐 아니라 문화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섬기기도 합니다.
제자도는 성도들이 일요일에 교회 문을 나선 후에도 계속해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점점 더 종교화되어 가는 것은 이분법적 사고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더 세속화되는 이유가 바로 이 이분법적 사고 때문입니다. 통합된 사고를 하지 못하면 세속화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습니다. 기독교가 종교 영역이 아닌 전 우주적 진리로 회복되려면 통합적 사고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통합적 사고를 가질 때만 가능합니다.